너 날 수 있잖아. 나도 그럼 자야지.
내 걱정이래요. 나 여기서 잤대.
근데 대장이
어, 마음대로 하는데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야. 그냥 얘 군인피기도 자야지.
근데 얘들아, 우리 구피는 왜 자는 거야? 너희들 휴식 시간인데? 자는 거 되는데. 얘들아, 너희 자는 거 되는데. 아이고,
내가 좀 아, <laughs> 내가 좀.
와이프가 움직여가지고 지금.
빵!
얘는 창문 피기가 아니겠네.
피기니까 어, 문이 열려졌다.
내가 오늘 발견한 것 같은데. 아, 이 피기. 하트 피기.
엄마, 우리 언제까지 가?
인간을 발견했습니다.
야, 무지개 피기 남아. 무지개 파비 피기.
나 올라갔어.
올라갔으니까 뭐 나오라고. 아니면
아, 나 사람 피기다.
얘는 안 잡았고 얘를 잡아.
아니야, 제가 이건 아닌 것 같아.
안전벨트 피기! 아, 잡았다. 자, 무지개 파비 피기 어디 있어?
아, 얘는 왜 여기?
이거 열다가 이거 다 떨어지겠는데.
사고 났나 보다. 아, 멈췄구나. 고장 났나 보다.
아, 이거 빨리 이거 대피해.
해피.
내 다시 내려왔대. 다.
오빠, 다 챙겨.
다 내려왔어.
나 다 집으로 가야 돼. 얘는 집은 여기잖아.
얘들아.
얘는 스티커 집.
아니야, 그러다가 저거 날아가. 이러다가.
알아? 안 날라갔어. 와!
얘들아, 빨리 나와.
집을 이렇게 만든다고?
아, 나 깔렸잖아.
이건, 이건 내 집이에요.
근데 대장님이 안 보였대.
여기. 말렸어. 여기 안 보이게 해야 돼.
저 대장 피기는 안 보였대.
에이, 오빠 이거, 이거 내 집이야.
근데 여기 대장, 대장 피기가 안 보였대. 아, 얘들아 살려줘!
왜요?
나 밑에 깔렸다고.
내한테 있어.
삐삐 버버버버. 근데 모두가 터져서 얘들 날아갔대. 으아! 아.
와. 와. 냥냥. <laughs> 아니야, 알겠어. 아야. 에피나 똥.
에비노 통통통통 빨리 일어나.
안 놀아?
나 여기에서 대장 피기는 목욕을 했대.
어, 여기 내 자리예요.
네? 비켜.
말들아 안녕.
비켜? 으아, 내 날아갔대.
아니, 내가 대장이라고요?
내가 대장이야.
자!
하나도 안 아, 힘 안 줬었어.
가자. 아니, 오빠 저기 말했다.
그 빌드고기? 아니, 내가 저기냐, 야.
야라니.
아, 죄송해요. 이 스티커 뭐지 해야지. 저 녀석을 가둬. 으악! 해야지. 싫어요. 아니, 죄송해요.
아, 거기서
어, 근데 이 스티커는 뭐지 해야지.
네, 야, 넌 이제 대장이 될 확률이 높다.
Oh yes 해야지. 누구? 예. Oh yes!